그냥 공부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, 왜냐면 제 주변에 공부 잘하는 애들밖에 없었어요. 이제는 이런 고민이 되는 거죠. 아, 나는 뭘 잘하는 사람이지? 얘네들과 내가 뭐가 다르지? 나는 뭐가 특별해서 어떤 직업을 골라야 하지? 하는 생각이 드는 찰나에 한 대회에 출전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. 고등학생 대상 대회인데 1등 상금이 무려 4천만 원, 그리고 총 상금이 2억 원이었습니다. 쉽게 말해서 고등학생이 나갈 수 있는 과학대회 중에 제일 큰 대회였습니다. 와, 그렇게 한 4개월 동안 공작질에 매트리스 깔아놓고 노숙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연구를 했습니다. 근데 옆에서 누가 그러더라고요. 왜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냐요? 만약 좋은 상 못 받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. <laughs> 저는 그때 그게 너무 즐거웠어요. 왜냐면 연구를 매일 할수록 내 창작물이 업그레이드되는 기분도 좋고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와, 이거 나 너무 열심히 해서 아무런 미련이 안 남는데? 이거 결과랑 상관없이 나 이거 어떻게 돼도 좋아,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근데 운 좋게 1등을 하긴 합니다. 아, 이거구나 하는 삘이 짜르르 하고 왔습니다. 뭐든지 내가 어떤 도전을 하던 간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구나. 세 번째 규칙은 최선을 다하기입니다. 최선을 다하라는 말 사실 진부하게 너무 많이 듣잖아요. 근데 최선을 다하는 게